요즘에 체리나무를 텃밭에 키우는 분이 많이 늘어나고 계신데요. 오늘은 이 체리나무를 실패 없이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하루 내내 들어도 부족할 내용을 단 10분 내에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TV 유성소 조정소입니다. 체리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아주 인기가 많은 나무라 할 수 있는데요. 단지 키우기가 좀 어렵습니다. 체리나무는 속성수라 아주 잘 크지만은 크다가 죽는 수도 있고 또 열매가 빨리 맺히지 않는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렇게 키우기 힘든 나무를 어떻게 하면 죽이지 않고 키우고 또 빨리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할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텃밭에서 체리나무를 키울 때 꼭 알아야 할 핵심적인 내용을 11가지로 요약 정리했습니다. 본 강의는 나무 식재부터 시비, 전정, 병충해 방제에 이르기까지 전 영역을 모두 커버하고 있습니다. 뒷부분에 더욱 중요한 내용이 많으니까 끝까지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강의를 듣고 나시면 누구나 체리 재배에 있어서 준 전문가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곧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체리나무를 텃밭에 키울 때는 최하 3그루 정도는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라핀이나 스텔라, 스위트하트 등 일부 자가수정이 가능한 품종을 제외하고는 수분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체리나무를 한두 그루 심어서는 도중에 죽는 수도 있고 또 수정이 잘 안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최하 3주 정도는 심어줘야 되겠습니다. 꽃이 피는 개화기에 사과나무나 살구나무, 블루베리 나무 등에는 꿀벌들이 많이 찾아오지만은 이 체리나무는 꿀벌들이 그렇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수정 확률을 높여주기 위해서는 가급적 많은 나무를 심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체리나무를 심을 때는 품종이 다른 체리나무를 심어줘야 되겠습니다. 똑같은 체리나무를 심으면 세 그루를 심는 의미가 없겠습니다. 두 번째, 체리나무를 심을 때는 좀 얇게 심어야 됩니다. 체리나무는 깊게 심으면 죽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집니다. 따라서 체리나무는 얇게 심는 게 체리나무 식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리나무는 두둑을 만들어서 그 위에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만이 토심도 깊어지고 장마시 뿌리가 물에 잠길 가능성이 그만큼 낮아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리나무 밑에는 다른 나무와 달리 잡초 매트로 멀칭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만이 뿌리가 습해를 입지 않겠습니다. 대신 주변에 잡초가 자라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세 번째는 체리나무를 심어놓은 밭에는 배수로를 잘 내줘야 합니다. 체리나무가 죽는 가장 큰 원인은 습해를 입어서 그렇습니다. 6, 7월 장마 후에 체리나무가 가장 많이 죽어나갑니다. 체리나무 전문 가원에서는 유공관을 묶고 그 위에 자갈을 깔아서 배수를 좋게 하지만은 텃밭에서는 그러기 힘듭니다. 따라서 텃밭에서는 최소한의 조치로서 비가 올 때 물이 고이지 않도록 배수를 확실히 정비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보다 근본적으로 체리나무를 심을 때는 평탄한 곳에 심는 것보다 약간 경사진 밭에 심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체리나무 식재 후 초기에는 퇴비나 비료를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체리나무는 엄청 수세가 강한 나무입니다. 그냥 물만 줘도 2년 동안은 쑥쑥 자라게 됩니다. 이렇게 수세가 강한 나무에 퇴비나 비료를 주게 되면 과도한 영양성장을 해서 꽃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수확을 하려면 퇴비나 비료를 아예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퇴비와 비료는 열매가 많이 맺힐 때 그때 주시면 되겠습니다. 체리나무는 일반적으로 빨라야 3년차에 열매가 맺히기 시작합니다. 3, 4년차에 열리는 열매는 그렇게 수량이 많지 않겠고요. 5년차가 돼야지만이 어느 정도 수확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체리나무 결실을 조금 앞당기고 싶을 때는 인산가리 비료나 인산비료를 시비해 주는 게 좋습니다. 아시다시피 인산가리 비료나 인산비료는 과도한 영양생장을 억제하고 꽃눈이 빨리 들어오게 해줍니다. 따라서 식재 후 2, 3년차부터는 이러한 비료를 엽면 시비해주거나 관주 형태로 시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경우라도 질소 성분이 많이 포함된 그런 비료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텃밭에서 키우는 체리나무 수형은 자연 개심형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자연 개심형으로 키울 때 햇볕 받는 양도 많아서 품질 좋은 열매를 수확할 수 있고 또 관리하기도 쉽습니다. 체리나무 수형하면은 KGB 수형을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요. KGB 수형은 결코 바람직한 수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KGB 수형은 1년차, 2년차, 3년차 전정을 해서 매년 전정을 계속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됨에 따라서 수확 시기가 그만큼 늦어지게 됩니다. 전정을 할 때는 첫 해에 한 번 정도만 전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해 전정을 해서 주지수를 좀 늘려줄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로는 전정을 해줄 필요가 없겠습니다. 체리나무는 전정을 최소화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줘야지만이 열매를 빨리 달릴 수 있습니다. 체리나무는 손을 대면 될수록 새로운 가지가 튀어나와서 웃자라게 됩니다.
일곱 번째, 체리나무에서 전정이 필요한 부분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닭발 전정이 되겠는데요. 주지 끝에 발생한 여러 개의 가지를 한 가지만 남겨두고 나머지 가지는 제거해 줘야 합니다. 주지 끝에 닭발처럼 많이 발생한 여러 개의 가지들이 경쟁적으로 커 올라가면 너무 많은 양분을 소모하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의 가지만 남겨두고 나머지 가지들은 제거하게 됩니다. 이걸 닭발 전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닭발 전정을 통해서 밑에 있는 꽃눈들이 틀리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닭발 전정을 하지 않고 그대로 두면 밑에 있는 꽃눈들이 거의 틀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나무를 가지고 닭발 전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주지 끝에 여러 개의 가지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밖으로 나 있는 하나의 가지만 남겨놓고 나머지 가지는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 있는 하나의 가지만 남겨놓고 나머지 가지들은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까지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여러 개 가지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바깥쪽으로 저쪽으로 나는 가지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 가지들은 이렇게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바깥쪽으로 나 있는 가지 하나만 남겨두고 이렇게 나머지 가지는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주지나 부주지보다는 결과지를 키워서 결과지에 열매를 다는 게 아주 좋다는 겁니다. 주지나 부주지에 열매를 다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주지나 부주지에서 나온 장가지를 결과지로 육성해서 거기에 열매를 달아야지 많은 열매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텃밭에서 체리나무를 재배하는 경우 대부분 노지 재배일 건데요. 이렇게 주지나 부주지에 달린 열매보다는 결과지에 달린 열매가 훨씬 더 열과 가능성이 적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체리나무 잎이 빨리 떨어지는 조기 낙엽 현상을 필히 막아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조기 낙엽이 되면은 꽃눈이 부실해져서 후년에 개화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또 열매도 제대로 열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조기 낙엽을 방지해 줘야 되겠는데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병충해 방지를 해줘야 합니다. 조기 낙엽의 주 원인은 갈반병과 점무늬 낙엽병이 되겠는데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예방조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이세넴 45나 델란, 살림꾼, 실바코 등 적용약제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열 번째로 체리나무는 동계 전정보다는 가을 전정 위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체리나무는 엄청 수세가 강한 나무입니다. 체리나무를 겨울철에 강전정을 하면 수세가 더욱 강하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가을철에 전정을 하면 수세가 약화돼서 수세 안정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체리나무는 겨울 전정보다는 가을 전정 위주로 시행해주는 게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11번째, 체리나무는 봄철에 물을 많이 주는 게 좋습니다. 체리나무에 꽃이 피기 전, 그러니까 3월 중하순경부터 물을 충분히 줘야지만이 체리나무 개화가 잘 이루어지고 그리고 착과가 잘 이루어집니다. 이건 다수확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꼭 잊어버리지 마시고 봄철에 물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고 이 강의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첫째, 체리나무는 최하 3그루 정도는 심는 게 좋습니다. 둘째, 체리나무는 얇게 심는 게 좋습니다. 셋째, 배수로를 잘 정비해 줘야 합니다. 넷째, 식재 초기에는 퇴비나 비료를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인산가리 비료나 인산비료를 시비해 주는 게 좋습니다. 여섯째, 텃밭 체리나무는 자연 개심형이 바람직합니다. 일곱 번째, 닭발전정은 필히 해줘야 합니다. 여덟 번째, 결과지를 키웁니다. 아홉 번째, 조기 낙엽을 방지해야 합니다. 열 번째, 동계 전정보다는 가을 전정 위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11번째, 다수확을 위해서는 봄철에 물을 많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저희 순천리빙TV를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